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오늘은 빈스 벨라스케즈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 KBO에 입성했던 용병 투수들을 살펴보며 이야기를 더 해볼까 하는데요. 어제 말했듯이 빈스 벨라스케즈는 직구 구위가 빅리그 평균 이하이며 볼넷 수치를 봤을 때 제구에 대한 우려도 됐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KBO에 오면 달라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여러 군데를 뒤지다 보니 벨라스케즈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줄 좋은 사례들이 올 시즌 용병 투수들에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SSG의 앤더슨과 NC의 라일리인데요. 두 선수 모두 빅리그에 가기엔 구위가 아쉽고 볼넷 역시 많았던 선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벨라스케즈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하위 리그인 KBO에 와서 이것들이 개선될 거라 기대하며 데려왔던 투수들이죠. 그리고 과연 이들은 KBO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우선 미국 리그와 KBO의 가장 큰 차이는 ABS 사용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이 선수들의 KBO 입성 직전 9이닝당 볼넷을 보면 결코 제구가 좋다고 하기 어려운 선수들이라 생각되지만 KBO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앤더슨은 2배 이상 볼넷이 줄어들었으며 라일리 역시 자루수가 2개나 바뀌었죠. 이처럼 트리플 A에서 볼넷이 많았던 선수들이 KBO에서 ABS를 만나면 볼넷이 확 줄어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5.51이라는 벨라스케즈의 9이닝당 볼넷도 KBO에서 줄어들 가능성이 더 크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앤더슨과 라일리도 커브 비중이 15%가 넘어가는 ABS에 특화된 커브를 자주 사용하는 선수들로서 벨라스케즈가 KBO와 궁합이 잘 맞을 것 같다는 레퍼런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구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두 선수 모두 현재 KBO에서는 압도적인 선수들이지만 트리플 A 시절에는 상당한 고난을 겪었던 선수들이죠. 구위가 트리플 A에서만큼은 안 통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9이닝당 삼진은 꽤 준수하지만 피안타율이 3할에 육박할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정말 비슷하게도 KBO에 와서는 둘 다 9이닝당 삼진이 3개 가까이 많아졌으며 피안타율은 8푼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성적이 비슷하게 상승했다는 건 트리플 A와 KBO의 수준 차이가 딱 이 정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이들이 이런 증가치를 보였을 때 둘보다 좋은 성적을 거뒀던 벨라스케즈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예측치가 어느 정도 나오며 더욱더 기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인데요. 솔직히 지금 롯데 팬들 입장에서는 앤더슨, 라일리 정도의 투수만 얻는다면 thank you인데 트리플 A 시절 세부 성적이 둘보다 좋아 더욱더 큰 기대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개를 직구 구위가 약하다고 해서 그렇지 여전히 KBO에서는 상위권의 직구를 가지고 있으며 오늘 살펴본 두 투수에 비해 더 좋은 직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직구 평속, 회전수, 수직 무브먼트를 비교해봤습니다. 셋 중 평속은 가장 낮은 선수이지만 회전수가 셋 중 가장 높으며 수직 무브먼트 역시 꽤나 큰 차이로 셋 중 가장 높았습니다. 이는 구속에 비한 확실한 구위가 있다고 할 수 있으며 트리플 A 시절 성적과 선발 경험까지 합쳐서 봤을 때 KBO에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마디로 벨라스케즈는 앤더슨, 라일리보다 잘할 수도 있는 선수라는 거죠. 롯데 입장에선 저 둘보다 잘하는 투수가 생긴다면 정말 대권 도전이 가능해질 거라 생각해 벨라스케즈에 대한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벨라스케즈는 오늘 일자로 입국하여 불펜으로 나서거나 2군 경기 한 경기를 뛰거나 하며 연습 등판 후 다음 주쯤 로테이션에 합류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트리플 A에서의 모습을 토대로 봤을 때 기대치만큼의 성적이 KBO에서 그대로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아직 첫 등판을 떼기 전에 이 선수를 봤을 땐 정말 큰 기대를 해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벨라스케즈는 KBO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